안녕하세요. 장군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2022년 임인년의 쥐띠 운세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예, 예. 올해는 이제 쥐띠들이 왜냐면은 이제 운이 좋은 것 같은 사람 같으면서도 또 안 좋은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근데 다체적으로 통변적으로 보면은 운이 좀 좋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또 이제 이 올해는 또 이사수가 많이 들어있어요. 이동수도 들어있고 문수에 이동수도 들어있고, 막 작년에 저기 뭐야 문수를 못 팔아서 하는 사람들도 올해 되면은 문수가 나갈 수도 있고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이사를 한다거나 이런 사람들은 조금 더 고려해 볼 문제예요. 이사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근데 올해 이동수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에요. 왜냐하면 이동수가 여러 가지거든요. 이제 내가 역마운이 있어서 이동하는 거하고, 왜냐하면 올해 이동수는 근심 걱정 있는 이동수라 그랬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야 되고, 왜 39세 이제 쥐띠들은 이제 올해 되면은 이동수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음,
무방해요. 무방한데 51세 임자생들은 저거 뭐야 이사를 하더라도 조금 이동하더라도 생각을 좀 많이 하고 해야 돼요.
음,
왜냐면 운은 들어있어도 그래도 올해는 금전이 조금 막히면서 넘어갈 건, 올해는.
네.
그리고 63세들은 괜찮아요. 63세 이제 경자생 쥐띠는 올해는 문이 활짝 열렸다고 봐야 돼요. 오히려 이제 삼재가 복삼재로 바뀌어버렸단 말이에요. 63세들은. 그래서 이제 괜찮고. 근데 이제, 경자생 63세 쥐띠하고 51세 쥐띠는 몸수를 많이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올해는. 그리고 이제 몸이 아프기도 하고, 또 올해는 유혹의 손길도 또 많아요. 왜냐, 어떤 유혹이냐면은 뭐 요즘 있잖아요. 장사가 안 되니까 다들 저기 뭐야 딴 데로 돌리는 것 같아요. 이 딴 데로 유혹의 손길이 많이 넘어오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어쨌든 올해는 내가 돈이 있든 없든 내가 돈이 나가야 하는 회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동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좀 조심해서 했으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기 이제 이 띠들이 임자생이 정월달하고 이 4월 이제 나중에 되면 제가 이제 또 초반운수 이렇게 해드리겠지만은 미리 조금 이야기 해드리는 거는 4월달을 조심하라고.
4월? 네.
예, 이제 4월을 조심하라고 미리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동수가 최고 많은 달이 정월달이에요. 올해는 정월달에 이제 이동수가 올 겨울에 이제 그게 준비를 해놨다가 이제 내년 초에 정월달 되면 이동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는데, 근데 왜냐면은 이 뭉퉁이 돈이 들어올 일이 있거든요. 제가 뭐야, 이 쥐띠들이 이제 올 겨울부터 시작해서, 원래 이제 동지가 지나면 내년으로는 같이 가잖아요.
음,
같이 가는데 이제 겨울에 음력 11월, 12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금전이 들어올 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금전이 들어오면서 내가 투자를 하는 운도 들어있고 문서를 이동을 하는 운도 들어있고 여러 가지 들어있어요. 들어있는데 왜냐면 그 대신 유혹에는 빠지지 말아야 돼요. 내가 판단을 잘 해야 되는 거지. 안 그러면은 내가 금전의 손재를 봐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왜냐면 이제 이 51세들이 쥐띠가 이제 많이 이동할 거예요. 51세들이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겨울 잠에서 깨어나는 거죠. 이제 깨어나서 이제 뭔가 하려고 이제 태동을 부리는 건데, 근데 이제 태동을 부리려고 하는데 삼재가 끼어서 이제 친구처럼 같이 가게 생겼으니까 어쨌든 문서를 잡을 때도 조심해서 잡아야 되고, 크게는 안 되고, 만약에 옛날처럼 뭐 크게 잡을 거를 반으로 줄여서 잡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감사합니다.